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방이 적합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네, 제가 미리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아니 아까 전에 한번 해봤는데 너무 어려, 좀 어렵더라고요. 어? 핫! 간다! 유천 게임! 에이, 오이, 오이, 오, 오, 첫 번째로 완주했어요. 당신이 원. 계속 이런 것만 떠더라고요. 근데 이건 대체 뭐죠? 스와이프 프레이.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오이만 먹어볼게요. 오이만 먹으면 햄버거만 계속 먹으면 죽는데 오이만 먹으면 오이만 먹어도 죽는지. 오? 뭐지? 더 오이를 먹어? 뭐죠 이건? 이건 어쩔 수 없이 먹고 오이만 일단 먹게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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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제가 엄청 뚱뚱해. 아, 뚱뚱하면 왜 못 넘죠 이걸? 아우 진짜 짜증나요. 에이, 도너츠하고 수박. 도너츠는 맛없고 수박은 맛있는 음식. 콱. 근데 이게 왜 오이만 나오는 거지? 꽉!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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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지방이 저. 얼마나 뚱뚱해질까? 오, 두 번째로 완주했어요. 어, 근육질 자랑. 이 음식도 바뀔 것 같은데. 저기 있어 보니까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음식이. 저걸 백 퍼센트 다 채우면 음식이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 예상치 않은 느낌이 온다. 나나나! 아니, 아니 근데 그 햄버거 하나 먹었다고 엉덩이가 이렇게 많아지나? 와, 철봉 잘한다. 아, 구름사들도 잘한다. 어르르! 점프! 오이. 햄버거. 오이. 아니, 아, 오이, 오이, 오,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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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늘은 십이 단계까지만 깨볼 거예요.
오, 오, 부서지려고 했어. 어. 점프! 과연 이쪽에, 오, 통과. 마술인가요? 응? 너무 뚱뚱한? 뭐지? 버그인가? 점프. 와, 이번엔 계속 벽을 통과하네요. 어? 와, 너무 뚱뚱한. 오이. 이번에 오이를 하나 한번 먹었다가 햄버거 먹었던 게 바로 빠지나? 뚝, 뚝, 뚜루루. 와우, 너무 투명했다. 이건 나도 도저히 몰랐다. 햄버거 하나 먹고 어쩌지? 제가 다른 쪽 이거 무슨 콜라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오이. 옆으로 이동, 옆으로 이동. 이, 아, 아, 이거 왜 먹어지지? 아우, 진짜. 야, 배경음악이 없어. 제가 소리를 키웠거든요. 이렇게 계속 키우는데 이게 지금 무음 상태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무음 상태가 아닌데 보여주게, 제가 무음 상태가 아니라는 걸. 와우, 스파이더맨. 오, 안 아프겠다. 뱃살 때문에. 얼마나 뚱뚱해질 수 있는 거야. 점프! 호라링. 옆에서 춤을 춘다. 오, 도너츠하고 취하다. 아, 뭐죠, 이거는? 다시, 오, 이번 남자로 바뀌었어요. 남자. 남자. 남자의 지방이 적합. 오, 오, 식스팩 만들어진다. 햄버거 먹고, 오이 먹고, 햄버거 먹고, 오이. 에이. 응? 아우, 아프겠다. 통과가 돼서.
좀 살이 쪄있는 상태에서 오이를 먹고 식스팩 생기고 햄버거 하나 먹고 다시 햄버거 또, 또, 또 먹고. 와, 자꾸 통과가 돼. 오, 너무 아프겠다. 이게 왜죠? 제가 잘못했나? 내가 잘못했나? 와, 제가 아까 전부터 잘못했네. 아우, 아프겠다, 머리. 어, 괜찮아? 오이, 오이, 오이. 지방이 적합. 와, 미끄러졌어, 뚱뚱해서. 아, 오, 이번 잘 될 것 같았는데, 같은데. 오, 이번 탈 것 같아요. 오, 오이를 먹으면서. 아! 아, 잘했는데. 거의 다 왔는데. 음, 이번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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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타트가 좋아. 스타트가 좋아, 좋아, 좋아. 스타트가 좋아. 아, 다 먹었는데. 너무 뚱뚱하다요. 에이, 너무 어렵다, 이거 팔 단계. 에... 어? 왜지? 내가 자, 제가 잘못했나요? 일단 계속 아프겠다. 아, 이번엔 제가 잘못했네요. 근데 얘는 대체 몇 번이나 살아나는 거죠? 똑같은 맵에다가 이 정도가 딱 적합. 적. 이렇게 햄버거 조금 먹고. 오, 중심을 잘 잡았다, 이번엔. 햄버거 먹, 안 먹고 열쇠 먹고 하고 오이 먹고 점프. 역시 남자니까 운동신경 역시 좋군. 점프 점프. 네, 이렇게 오이만 먹으면 예. 와, 오이 하나로 살이 다 빠지네. 좋지. 와, 아니 몇 번 맞지 엄청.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무음이 아니라는 걸, 그걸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소리, 소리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뭐죠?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지? 어쨌든 한 십이 단계까지만 한번 깨보고 그때, 그때부터가 조금 어려워지는 것 같은. 아, 그냥 십 단계까지만 깰게요. 마음이 바뀌었어. 사람은 쉽게 변하는 법. 와이프. 아니, 전 대체 이게 무슨 맵인지 몰라요. 그냥 이거 봤는데 그냥 뭐 어쩌고저쩌고. 아우 진짜. 뚱뚱하면 안 돼. 자, 간다. 아니.